폰타나 그릴리 머쉬룸 크림 수프라. 머쉬룸이 듬뿍 피에몬테 스타일. 1인분 180g, 양송이 10%, 양송이 농축액 0.2%, 휘핑크림. 1분. 오케이. 살짝 뜯어. 야, 이거 봉지째 해도 되나? 모르겠다. 1분. 오케이. 툭 거렸어. 일단은 따뜻해. 자, 요거를. 냄새는 맛있겠다. 양은 적어, 씨. 야, 180g인데 괜찮겠나? 양은 적디? 영스, 크림스프 무라. 다 됐다. 맛은 저녁은 계란 3개 찍어놔.
벌써 다.
<laughs> 스위트콘 그리고 만두. 만두는 3분. 3분 뜨쌌다가 요거를 뺀 다음에 요거 그냥 후라이팬에 살짝 뜨사 그 다음에 노릇하게 만든 다음에 먹으면 돼.
그걸 왜 찍어?
왕교자 3분 돌리고 요걸 살짝 굽어. 노릇하게 굽어. 요건 이제 다 돼가고. 와사비를 살짝 놔야 맛있어. 다 익어가고 이건 뒤집어야 되고 노릇노릇하게 익혀줘야 돼. 계란은 다 돼가는데. 됐어, 됐어. 먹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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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 빨리 온나.